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나운서 겸 토탈 에세이 토탈 유학 컨설턴트 김현지입니다. 오늘은 토탈 에세이의 일 대일 밀착 semester 전공 과목 성적관리 패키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 서비스는 한마디로 전문 튜터가 나의 성적을 처음부터 끝까지 밀착 관리해주는 서비스를 말합니다. 해당 전공의 박사학위 이상의 전문 튜터가 한 학기 내내 학생의 해당 과목 모든 과제나 discussion 토론 과제, 퀴즈, 기타 assignment 등 모든 온라인 코스의 assessment에 도움을 드리고요. 여기에 과제를 포함한 퀴즈나 시험, 모든 평가 아이템에 대해서 이십사 시간 온라인으로 tutoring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점은 튜터들이 제공해준 model answer나 솔루션을 바탕으로 학생이 과제를 스스로 해결해 나가는 과정을 배우게 되는 거고요. 전문가가 풀어나가는 솔루션을 보고 향후에 어떤 식으로 과제나 시험을 준비하고 작성하는지 자연스럽게 배우도록 유도하는 서비스입니다. 즉, 과제를 대신해서 해주는 것이 아니라 과제에 대한 전문가의 솔루션을 학생에게 제공을 하면 그 솔루션에 대한 풀이 과정이나 질의응답을 실시간 온라인 tutoring을 통해서 학생이 가장 만족스러운 과제를 스스로 완성시켜 제출할 수 있고요. 그 과정에서 성적 및 성취도를 극대화시키는 교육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실시간 온라인 tutoring은 이십사 시간 언제든 가능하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실제로 미국, 영국 학부나 대학원생, 엠비에이나 박사과정의 유학생들이 현지 학생들과 영어로 된 과정을 아무런 도움 없이 이수할 경우 상당히 불리한 조건으로 낮은 성적을 받을 가능성이 많은데요. 토탈 에세이의 성적관리 semester 패키지는 이러한 부분의 불공평함을 해소하기 위해 만들어졌고요. 지난 십 년 동안의 결과치를 보면 이 서비스를 이용했던 학생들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은 상당한 만족감을 나타냈습니다. 토탈 에세이의 성적관리 서비스는 크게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먼저 과제나 written assessment에 집중해 이만 자 혹은 사만 자를 충전한 후 과제에 대한 솔루션을 받을 때마다 차감해 나가는 방식이 있습니다. 쉽게 말해 학생이 과제를 하는 중 어려움을 겪을 때 미리 프리미엄 퀄리티의 작업자를 한 학기 동안 붙박이로 고용해서 전문적으로 밀착 케어를 받는 서비스인데요. 한 학기 혹은 두 학기 동안 충전된 글자 수만큼의 서비스를 받으며 과제에 대한 확실한 작성법과 리서치 방법 혹은 수정 방법을 터득함과 동시에 과제에 대한 완벽한 솔루션을 받는 서비스입니다. 이 서비스의 가장 큰 특장점은 과제에 대해서 솔루션을 집중적으로 받으면서 작업자가 consistent한 작업을 제공하기 때문에 성적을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다는 것이고요. 또한 무제한 editing 및 무료 표절 검사 역시 가능하다는 점, 그리고 미리 글자 수를 충전해서 사용을 하기 때문에 낱개의 과제를 서비스 받는 것보다 훨씬 더 저렴한 가격으로 과제 솔루션을 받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토탈 에세이의 성적관리 서비스 두 번째는 바로 과목별 care에 중점을 두는 과목별 패키지입니다. 해당 과목 유닛 안에 있는 과제, 프로젝트, 퀴즈, 그룹 프로젝트, discussion 등 모든 종류의 assessment에 대한 솔루션을 제공해드리는 서비스를 말하고요. 보다 확실한 성적 및 성취도를 거둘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이고, 무엇보다 나의 전담 tutor가 학기 내내 이십사 시간 온라인으로 tutoring 및 질의응답 서비스를 제공하기 때문에 학생의 학과 과정에 대한 개인 일 대일 밀착 care가 가능합니다. 모든 과목, 전공, 토픽, 온라인 코스의 각종 평가에 대비할 수 있도록 캔버스, 줌 플랫폼을 같이 공부하고 또 lecture를 미리 분석한 후 보다 심층적인 tutoring을 제공하고요. 학생의 부족한 이해력을 돕기 위한 자체 테스트, 학생이 원하는 강의 내용을 집중적으로 보충 설명하는 큐 앤 에이 과정 등을 거칩니다. 과제에 대한 심층 분석, 족보 분석, 과거 자료 통합, grammar 체크, quality control 등 온라인 보충 수업을 통해 점수 향상에 확실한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코비드 나인틴으로 인해 대학 학과 및 평가 과정이 온라인 시험과 온라인 과제로 바뀌게 되면서 토탈 에세이 역시 성적 관리 패키지를 전담 작업자 중심으로 업그레이드 했는데요. 학생 한 명당 세 명의 전담 작업자가 시험 과제, PPT 등 모든 학과 과정 보충 수업을 도와드리고요. Lecture note study부터 모든 과제들을 밀착 care해드립니다. 점점 더 뭐 시험이나 과제, 퀴즈 등이 온라인으로 전환이 되고 있기 때문에 현재 온라인 코스 패키지는 유학생이나 국내 대학생들로부터 인기가 가장 많은 서비스 중 하나입니다. 네, 오늘은 토탈 에세이의 일 대일 밀착 성적관리 tutoring 패키지 서비스들을 알아봤는데요. 많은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요. 더 자세한 상담은 하단에 카카오톡 아이디 혹은 이메일로 문의 주시면 무료 상담 가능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아주세요. 지금까지 아나운서 겸 컨설턴트 김현지였습니다.